바로 바로 원합
그렇게 약간 그런 말하듯이.
날 때리고 그래. 이 편식주의자. 이 편식주의자. 고기가 없어.
이거 뭐예요?
이 편식주의자.
저 바로 들어가 있습니다. 찍어보자 돌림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이거 선점했습니다.
아니 가위바위보 해야지 우리 양심적으로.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가위바위보 해야지 양심적으로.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뭐 하는 거야?
헛발리빼기 뭐야?
야, 정부야 형 이거 한 판만 해줘.
아니, 아, 내가 이거 하고 그럼 이거 나 이겨주면 나 이거 이겨주면 내가 이기게 해주면 내가 바로 져준다.
너 이거 바로 져줘.
안 돼, 나 아이.
아니 한 판만 해줘. 저거부터 한 판 하자. 그럼 내가 너 이기게 해줄게. 약속, 약속.
안 해.
자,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그럼 나도 안 해. 안 해, 안 해.
시작하기에 앞서 진 형한테 먼저 지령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하는 말을 똑같이 말하세요. 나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귀가 빨개지지 않을 것을 귀가 빨개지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다.
귀가 빨개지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다.
카메라 원샷 보고 윙크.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이 바다가재가 나한테 바다가재.
가재가 인공지능이네.
형, 다 했어요?
야, 절대 안 돼.
어, 됐다.
안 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못 가겠는데 집에?
우와! 남준아 고맙다.
토킹룸을 왔다 갔다. 쩍쩍쩍쩍 상황을 보는 거죠. 네.
저는 벌칙을 받으면 제이홉 씨랑 같이 가고 싶어요.
예?
보자. 만져보자.
보기만 해, 보기만.
아, 아니야, 만져보자. 하자고. 만져보자.
꽃돌이, 꽃돌이.
제이홉인데?
<laughs> 꽃돌이 아니에요?
야! 제이홉! But come on, come on. Yeah, I'm not afraid, you know.
오, 좋아, 좋아. 길어, 길어. 우와. 너무 어, 좋아. 이 다음 오.
이거 왜 괜찮죠?
네. 이 다음 어떻게 하는 거지?
내려주셔야 돼요.
아, 맞다. 형 거의 뭐 에펠탑이에요, 지금? 오!
너무 웃기다.
우리 싸울 때 이렇게 움직여요.
특이해, 특이해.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상대가 지칠 때까지 해야 되니까. 이러면 진짜.
아, 스쿼트 열심히 하기 잘했네. 형 좀 더 자연스러운 자세 안 됩니까?
하나, 둘.
시작을 안 해.
기다려야 돼. 아, 진짜 부럽는데요? 아, 차이가 너무 나는데?